일단
아, 위험하다, 위험하다.
못 잡. 손 잡아.
어떻게.
아이, 선준아, 선준아 괜찮아. 선준아 괜찮아. 그냥 뭐 저 괜찮아. 가르쳐 주는 건데 뭐.
하시는 게 너무 귀여우시다.
아,
헤어지는 거 하고 계세요. 못 믿어오시죠?
아니.
<laughs>
사윤 씨랑 상황이 익숙치 않아서 초반에는 좀 긴장이 많이 된 것 같고 어떻게 해야 되지 했던 것 같은데 이제 인터넷에서 그럴 때는 칭찬을 많이 던져라 <laughs> 이렇게 본 게 떠올라서.
<laughs> 예. 아, 연애를 인터넷으로 배웠네요.
뭘 저렇게 준비를.
맞습니다.
네.
응?
잘하시는데요?
다행이에요. 응? 돌아가는 건가? 차가운데? 어, 돌아가요.
오, 기계를 잘 만드시네.
Good.
아, 난 선준이. 저는 결정했어요, 선준이로.
너무 과한 칭찬 아닙니까?
아니야, 선준이. 아, 너무 마음에 들어요.
뭐 저걸 수리를 했어. 조립.